또 하나의 분류 기준은 어, 특성에 따른 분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특성은 이 조경용 소재의 소스가 어디에서 왔느냐, 어, 거기에 따라 분류를 하는 거로 나오, 어, 나, 어, 표현할 수가 있는데, 하나가 바로 자연 소재입니다. 즉 자연으로부터, 자연 환경으로부터 온 소재들은 바로 어, 자연 재료라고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뭐 조경용 수목이라든가 하다못해는 어, 교재에도 나와 있다시피 물 같은 경우도 조경용 소재로 나오거든요. 그런 경우가 되는 거고, 인조 재료는 말 그대로 사람에 의해서 가공된 형태의 표현. 하나 예를 들면 벤치라든가 혹은 파골라, 그런 거는 사람의 손에 의해서 가공이 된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인조 재료, 재료에 포함이 되고, 어, 구체적인 예는 교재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그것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상, 그러니까 사람의 시각적으로 봐가지고 어, 분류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어느 정도 그러니까 차원에 따른 어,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평면적인 재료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차원적인 그런 재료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평면적 재료는 어떤 초화류라든가 어, 지피식물을 심어가지고 이게 화단을 조성한다라든가, 그러니까 화단 같은 경우는 어떤 평면적으로만 어, 소재가 어, 사용되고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바로 어, 평면적 재료가 되는 거고, 어, 입체적 재료는 어, 삼 차원적인 걸 얘기하는 거죠. 삼 차원 재료를 얘기하기 때문에 뒤에 나오겠지만은 이게 가로 세로 높이가 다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재료가 되는 거고, 어, 구획 재료라는 것은 어떤 어, 경계를 어, 이렇게 만들어주는, 어, 경계를 만들어주는 그런 소재 같은 경우가 어, 구획 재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구획 재료의 소재로는 어, 식물체가 이렇게 산 울타리라는 게 어, 앞으로 이제 계속 내용이 나오겠지만은 어, 이렇게 나무를 통해서 울타리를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하나의 어, 경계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게 구획 재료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사진으로 어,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는 이제 어, 조경 재료의 특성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조경 재료의 특성은 그러니까 이게 소재가 어, 생물 소재이든 비생물 소재이든 그 관계없이 어, 특성에 대한 게 나오는데, 보시면은 어, 생물 재료의 특성 같은 경우에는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자연성, 즉 이것은 뭐냐면은 어, 자연 환경에 따라 가지고 어, 식물체들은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게 변화가 된다는 얘기죠. 즉 계절에 따라서 어떠한 조경용 소재로 어디에 심겨져 있는데 그게 딱 이렇게 영원 불변으로 딱 이렇게 변화가 없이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어, 계절에, 그러니까 사계절에 따라 변화가 된다. 즉 뭐 봄에 꽃이 피거나 가을에 열매를 맺고 단풍이 들고 낙엽이 지는 현상, 그런 한 어, 소재 자체의 변화가 오는 게 바로 어, 자연성에 대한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무생물 재료하고는 다른 그런 특성을 나타내는 게 되겠습니다. 다, 다음에 연속성. 자, 이것은, 이것도 무생물 재료하고 커다란 차이 중에 하나인데, 얘네들이, 아, 어, 여기, 여기서 변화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하고 연장선으로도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즉, 얘네들은 생장, 그 크기나 모양이나 부피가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그게 변화가 돼서 더 부피적으로 더 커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 또 얘네들이 꽃을 맺고 종자가 형성이 되면 많은 개체나 후손이 생기는 그런 번식 과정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도 커다란 의미에서 변화가 되기 때문에 어떤 그런 연속성으로 다음 후세대가 연결이 되는 그런 면이 바로 생물재료의 특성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조화성이라는 것은 그 소재 하나만의 어떤 그런 관상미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어 뭐 주변 환경이라든가 혹은 다른 식물체하고 서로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야지만이 어 조경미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 환경, 그러니까 어떤 그 어떤 환경이라든가 어 어, 다른 조경용 소재하고 어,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그래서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형태나 색채 혹은 식물 종에 따라 가지고서 어울리는 거를 심어야 된다. 그런 내용이 바로 어, 조화성이 되는 거고, 다음에 비규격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공, 어, 공산품처럼 공장에서 찍어내는 그런 획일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모든 게 변함이나 개개의 어, 식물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개성미를 나타내는 것도 어, 생물 재료의 하나의 특징이 된다라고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그러면 이거하고 반대되는 어, 무생물 재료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돌이라든가 뭐 혹은 뭐 철광석, 시멘트 어, 그런 경우가 여기에 포함이 되는데, 얘네들은 거의 어, 공장에서 뽑아내는 그런 어떻게 그, 하다 일관적인 그런 형태를 띠기 때문에 이런 균일성이라든가 거의 어, 특별한 일은 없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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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그런 환경에 대한 커다란 영향만 없으면은 그 형태가 그대로 지속되기 때문에 불변성이라든가 혹은 이것을 인위적으로 그 형태나 모양을 사람의 요구하는 그 요구도에 따라서 변화가 돼서 가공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 형태의 변화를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생물 재료하고 서로 상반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조경 재료의 어, 특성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 식물 재료 각각 조경 수목, 그러니까 초본류도 포함되지만은 목본류가 위주인 어, 식물 재료에는 어떤 게 있으며 그것들이 어떤 용도로 쓰이며 어떤 형태적인 그런 특성이 있는지 어, 거기에 대한 내용을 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어, 조경 수목, 조경 수목에 대한 정의가 본 교재에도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어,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런 어, 공공장소라든가 혹은 개인 장, 개인이 많이 드나드는 그런 장소, 여기 보면은 정원이라든가 뭐 주택단지 등의 생활 환경 주변과 환경 보존을 위해서 거기에 어, 심겨져 있는 나무들을 어, 조경 수목이다. 그러니까 일반 나무들하고 틀리게 여기 조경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다라는 것은 이러한 인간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런 장소에 그 식재되어진 나무들을 특별히 조경 수목이라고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예전에는 어, 조경 수목을 이용할 때 예전에는 어, 주변의 그 미관을 위해서 조경 수목이 어, 많이 사용이 됐는데 요즘은 어, 환경이라든가 생태에 대한 아, 관심이 높기 때문에 미관보다도 여기 환경 보존에 대한 의미가 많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이쁜 것보다는 어떤 환경을 많이 개선하거나 정화시킬 수 있는, 혹은 우리, 우리 환경에 맞는 우리의 자생종이나 이렇게 토종 그런 것들을 어, 조경수목으로 많이 심겨지고 있다라는 것도 하나의 요즘 트렌드라고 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어떤 토종을 많이 이용한다라는 극단적인 예가 예전에는 어, 가로수로 어, 그러니까 플라타너스, 그 우리나라 말로는 어, 양버즘 나무라고 하는데, 어, 이거를 요즘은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 자생종인, 어, 이것도 뒤에 나오겠지만은 이팝나무라는 우리나라 어, 자생종이 있습니다. 이것들로 많이 그러니까 대체를 하는 경우가 바로 이러한 환경 보존을 위해서 자생종을 심어지는 그러한 한 예가 된다고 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제 이 테이블의 표현은 뭐냐면 조경 수목을 우리가 이제 각각 종을 알기 위해서는 어, 조경 수목이 차지하고 있는 각각의 구성 요소들의 어떤 용어라든가 그런 기본적인 용어를 먼저 숙지를 하셔야지만이 조경식물을 그 분류를 할 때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각각 주, 주경, 조경수목의 각각 부분의 명칭을 어, 좀 알고 어, 가도록 하고, 용어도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 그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조경수목에서 나오는, 또 많이 나오는 용어가 바로 어, 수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관이라는 것은 어떤 나무의 전체적인 형태를 어, 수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무 전체적인. 그래서 나무들은 보면은 어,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렇게 커다란 밑에 밑, 어, 그 밑둥이라고 줄기가 있죠. 이 부분을 어, 큰, 그 원, 뭐, 여러 가지 용어로 쓰이는데, 줄기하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주간이라고도 합니다. 주간, 혹은 여기 원줄기라고 표현도 하고요. 어, 주간이 있고, 여기서 큰 어, 줄기에서 갈라져 나온 경우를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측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있는 게 바로, 어, 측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분지가 된 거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년생 가지라고. 그래서 크게 이게 주관, 이거 측지, 그리고 일년생 가지, 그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 이렇게 어, 줄기나 가지로 이렇게 형태를 띄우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체적인 모양을 바로 수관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다음에는 수간, 수간은 앞, 어, 앞부분에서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 주간을 다른 말로 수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